어쩌저쩌고 시작!
Hi guys! I'm Anna.
아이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포켓몬 블록팩 시즌2를 구해왔습니다.
근데 시즌 1은 못 샀어요. 오, 근데 이 인형 좀 치워야 될 것 같아.
오, 사전 예약 없이 매장에서 그냥 샀습니다.
근데 이거 내돈내산이에요.
대충 여기에는 뮤, 뮤, 블랙키,
브케인, 리아코, 그 다음에 팽도리랑 그 다음에 또 뭐였지?
브케인, 리아코, 팽도리,
치코리타.
치코리타 이렇게 6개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한번 이제 뜯어볼까요?
언박싱 가자!
어떻게 뜯는 거지?
그니까.
<laughs>
잠시 후.
짜잔! 이렇게 저희가 언박싱 해봤습니다. 여기에는 대충 피규어가 있습니다. 오, 기대된다, 피규어. 이제 피규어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오, 열어볼까? 우와.
테이프가 굉장히 강력해. 오, 굉장히 차가운 기운이 느껴져요, 여기서.
오.
저는 팽도리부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이제 가위를 사용할 때 역시 조심조심. 오, 굉장한데? 이 상태로
뭐야?
안 뜯어졌어.
빠랑! 팽도리가 나왔습니다. 아이스크림에선 팽도리가 쿠키앤크림 맛이라고 하네요. 따단! 합체! 합체 성공! 그리고 여기다가 끼워주기만 하면 완전 성공입니다.
와. 좋아요 꾹꾹.
브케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킨 뒤에 불이 없는데 물이 없네요.
브케인은
약간 이게 좀 아쉽네요.
불타입인데도 전혀 불타입 같이 안 생겼어요.
그리고 케인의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맛입니다.
자, 한번 꼽아볼까요?
되게 안 꽂아질 것 같이 생겼는데?
그냥 이렇게 꼽자. 이상...
아니, 이건 아예 안 꽂아지는데요?
<laughs> 그러네요. 자, 브케인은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그럼 다음
다음 치코리타.
치코리타는 누가 봐도 풀타입이죠?
맞아요.
끼워볼까요?
아이고. 그리고 치코리타는
잠시만요. 이거 판 모양이 따로 있나 본데?
그런데
치코리타에 맞는 판을 찾아야겠어요.
요거다.
이거 같아. 아, 무거워.
오, 됐다. 이제 꽂아볼게요.
그리고 브케인도 원래 자리를 찾았습니다.
다음.
바로 리아코. 리아코는 슈팅스타 맛입니다.
그리고 물타입입니다. 파랑색이니까 물타입처럼 보이네요.
그리고 리아코는 요거 아닌가요?
여기 보면 크기가 다른데요. 이 크기를 잘 생각해놓고 끼워야 합니다. 뾰롱. 끼우기 좀 힘드네요.
짜잔.
다음은 블랙키, 악타입입니다. 근데 도대체 어디를 보고 있는 거니?
그리고 블랙키는 아몬드 봉봉. 이게 아몬드 봉봉 모양이어서 그런가?
그래서 아몬드 봉봉 맛입니다. 크기를 잘 살펴보면서,
블랙키, 넌 내 거야!
크기를 안 봐도 되는 이유가 있네요. 여기 배스킨라빈스 로고가 앞에 오면 돼요.
야, 핫해! 짜잔.
빠람.
구독은 필수!
대망의 뮤입니다.
뮤는 체리 주빌레, 체리 주블레라고 착각하지 말아주세요.
뮤는 에스퍼 타입, 즉 초능력 타입이에요. 끼워보겠습니다.
끼워!
끼워!
오, 이제 야, 뮤 하트!
이제 짠! 모든 캐릭터를 끼워봤습니다.
오,
저는 먼저 치코리타 초콜릿 무스를 먼저 맛봐야겠네요.
저는 체리 뭐였지? 일단 요거 먹겠습니다. 그리고 주빌레.
체리 주빌레
그리고 여기 안에 숟가락이 있는데 숟가락에 저희가 잘 부러뜨려요. 그래서 우리 집에 있는 숟가락으로 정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꼭지부터.
그럼
맛있다. 일단 체리 맛이 약간 강하게 느껴져.
전 되게 이름이 초콜릿 무스여서 스무스하게 초콜릿 맛이 나고 되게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나요.
맛있다.
자, 이제 다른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저는 아몬드 봉봉.
정말 고민되는군요. 이 세 가지 맛 중에. 저는 브케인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브케인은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입니다. 빠람.
빠롬.
색깔이 엄청 예뻐요. 그리고 루이는 거의 맛보고 고르지 않고 캐릭터를 보고 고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나는 근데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와, 진짜 색깔이 예쁘네요.
그냥 아몬드 묵묵 맛, 초코 맛이 약간 좀 강하게 느껴져요.
약간 솜사탕이랑 그냥 평범한 아이스크림이랑 섞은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뭔가 신기하고 환상적인 그런 맛이 납니다. 약간 우유 맛도 나기도 해요.
저는 약간 커피 이런 맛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조금? 자, 오늘은 저희가 포켓몬 블록팩 시즌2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피규어도 굉장히 예쁘게 생겼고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맞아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바이.